평화로운 한국외대 캠퍼스. K대딩은 캠퍼스를 거닐며 대학의 낭만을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 위험이 도사릴지 모릅니다. 과제 제출에 급박한 K대딩의 달리기 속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무려 최대 시속 56km입니다. 급하게 과제를 시작해보지만 매서운 과제를 물리치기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K대딩에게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무려 181kg에 달하는 집중력으로 과제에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K대딩은 결국 과제와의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이제 막 과제를 끝낸 K대딩. 길고도 짧았던 암흑기가 지나 드디어 녀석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녀석은 한 마리의 굶주린 늑대와도 같습니다. 먹잇감을 포착해 자신에게로 끌어들입니다. 그렇게 녀석은 자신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K대딩의 주량은 소주 3잔, 소위 알스라고 불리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지금 K대딩에게 그런 것 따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먹잇감을 발견하고 이성을 잃은 짐승과도 같습니다.
전쟁과도 같았던 싸움에서 살아남은 자가 있기는 힘든 법입니다. K 대딩과 동기들도 술과의 전쟁에선 살아남기 쉽지 않습니다. 알코올이라는 늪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악어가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말입니다. 제 몸 하나 못 가누는 K 대딩이지만 귀소 본능을 발휘해 자신의 서식지로 돌아갑니다. 녀석은 결국 정신을 잃고 맙니다. 숙취를 안고 1교시 수업을 위해 등굣길에 오르는 K 대딩. K 대딩의 생존력은 대단했습니다. 알코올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K 대딩은 그만 네발 짐승으로 변하고 맙니다. 목적지까지의 여정은 길고도 험난했습니다.
윈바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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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바에빠.